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비트코인 캐시 요즘 상당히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죠. 자, 지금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하는 코인이 늘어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메이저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상당히 거래량이 실리지 않다 보니까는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메이저 코인보다는 오히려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알트코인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단기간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급등하는 코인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상대적으로 좀 메이저 코인이 소외를 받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비트코인 캐시 역시나 최근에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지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아직까지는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방향성이 아직 확실하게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 캐시 어디로 간다? 위쪽 방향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제는 코인 시장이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더라도 제한적일 수가 있고요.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더욱더 큰 이 코인 시장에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시장에 대해서는 코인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힘받는 이천이십사 비트코인 랠리선 이티에프의 반감기까지 호재 넘친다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현재 여러분들 지금 이 코인 시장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내년 삼월 이티에프 상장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또 한 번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는 바로 이 반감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감기 같은 경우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기 때문에 이번 반감기에도 역시나 우리가 예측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데요. 자, 예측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건 뭐예요? 다섯 배, 열 배, 스무 배 급등할 수 있는 또다시 불장이 찾아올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비트코인은 역시나 코인에서 대장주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바로 이 코인, 비트코인이 간다는 거는 코인이 올라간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간다는 거는 이 비트코인 캐시나 역시나 덩달아서 크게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이 비트코인 캐시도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고점을 찍고 지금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서서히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방향성을 위로 잡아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바닥권인 만큼 여러분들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반감기까지 겹친다면 어떻게 된다? 정말 과거의 흐름처럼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상당히 불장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어떻게 된다? 아마 아마겟돈처럼 지금 이제는 비트코인 캐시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이 어려워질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이번 반감기에는 여러분들이 또 한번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될 것이다 라고 강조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비트코인 캐시 역시나 불장이 온다라면은 덩달아서 같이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많이 힘들어 하실 텐데 잔파동에 흔들릴 필요 전혀 없고요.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제한적 위로 올라가면은 정말 크게 먹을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멘탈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캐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캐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십 퍼센트 오천만 원 이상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코인에 물려 있어서, 어, 고통받고 힘들어 하셨는데요. 결국에는 이렇게 큰 수익을 한번 달성하면서, 어, 드디어 이제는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봤던 거 이제 단번에 수익으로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요즘 급등했었던 캐리 프로토콜 이십 퍼센트로 천이백만 원 수익, 자, 그리고 스택스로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리플로 팔 퍼센트, 그리고 이더리움 팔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가장 핫했었죠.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리퍼리움. 자, 이 리퍼리움으로 무려 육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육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믿어지지 않는 수익률 여러분들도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퍼리움뿐만이 아니라 뭐 스레스홀드 그리고 뭐 코박 토큰 오십 퍼센트. 자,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정말 한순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 일 초도 망설이지 마시고 이제는 저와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으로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한다라면은 여러분들도 바로 전 이분들처럼 이제는 손실 봤던 거 어떻게 된다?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놓치시면은 또 한 번 여러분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일 초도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